감자 심는 간격은 25cm 간격으로 심으면 딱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1m에 씨감자가 4개가 필요하겠지요. 삭이 위로 향하도록 심어주면 빨리 올라옵니다. 너무 얕게 심으면 위쪽에 흙이 없으니까 알이 많이 안 생성되겠죠. 그래서 감자는 너무 깊게도 심지 말고 또 너무 얕게도 심지 말고 모종삽 요 정도 찔러서 심으면 딱 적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봄이 되니까 할 일이 참 많아졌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감자를 심어야 되겠는데요. 이 감자를 삭을 잘 틔웠습니다. 이렇게 이제 4등분으로 쪼개서 한번 심어 볼 계획입니다. 여기 보면 눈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관이 있죠. 이럴 때는 여기 눈 있고 여기 눈 있고 여기 눈 있고 이렇게 4등분으로 지금 자를 때 지금 수분이 아주 많지요. 수분이 많은데 이대로 바로 심으면 안 됩니다. 여기에 부패될 수 있기 때문에 말려서 심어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이제 박스에 한 일주일 정도 담아 놓으면 자체적으로 치료가 됩니다. 이게 마르면서 수분이 마르면서 끄덕끄덕하게 표면이 아물입니다. 한 일주일 놔뒀다가 심으면 좋습니다. 이제 3월 초에 감자 심을 때가 딱 적기입니다. 이 감자는 조풍 감자인데요. 조생종 감자입니다. 쪼개 보면 속이 노랗고 분은 없습니다만은 아주 쫀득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리하기에 좋은 품종이죠. 부서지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제가 삭을 낸 후에 쪼개고 또 쪼갠 후에 며칠 동안 수분을 다 말렸습니다. 수분을 다 말린 후에 심으면 썩지 않고 잘 자랍니다. 지금 심으면 90일 후에 캘 수가 있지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감자 심는 간격은 25cm 간격으로 심으면 딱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1m에 씨감자가 4개가 필요하겠지요. 그러면 총 메다수 곱하기 4를 곱해보면 총 씨감자, 쪼갠 씨감자 숫자가 나오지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모종삽으로 이렇게 찌른 후에 감자씨를 넣고 꼭 넣고 25cm 간격이면 한 이 정도 되겠지요. 예, 감자 씨는 조금 커도 괜찮고 조금 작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조금 굵은 것이 나중에 영양분이 많으니까 조금 잘 자라겠지요. 손으로 심으면 싹이 위로 향하도록 심어주면 빨리 올라옵니다. 보통 기계로 심으면 정확하게 안 되지만 만약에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이 싹이 한참 이렇게 굽어서 올라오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죠. 감자를 너무 얕게 심으면 나중에 여기에 뿌리가 많이 발생되어야 될 텐데 너무 얕게 심으면 위쪽에 흙이 없으니까 알이 많이 안 생성되겠죠. 그래서 감자는 너무 깊게도 심지 말고 또 너무 얕게도 심지 말고 모종삽 요 정도 찔러서 심으면 딱 적당합니다. 모종삽 콕 찔러서 이렇게 제낀 후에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나중에 이 흙으로 여기 다 덮어놔야 됩니다. 다 덮어두면 열기도 올라오지 않고 부드러운 흙으로 비닐을 덮어두면 좋습니다. 노지에 최대한 빨리 심을 때는 이렇게 해놓으면 싹이 올라오다가 다 얼어 죽기 때문에 비닐을 덮지 않고 멀칭하지 않고 폭 판 후에 조금 깊게 심은 후에 비닐을 그냥 멀칭을 해 두었다가 싹이 이렇게 올라오면 그때 비닐을 찢어주면 됩니다. 여기 안에는 지금 하우스이기 때문에 얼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놔도 상관없습니다. 안쪽으로 밀어 넣고 흙을 덮습니다.
조생종 조풍 감자는 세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2월 말쯤 조금 일찍 심어서 빨리 캐는 것이 유리합니다. 보통 90일 만에 캐는데요. 일찍 심으면 아무래도 빨리 캘 수가 있겠지요. 근데 남부지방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조금 2월 말에 조금 당겨 심어도 되는데, 추운 지방에는 3월 초 되어서 심어야 되겠지요. 너무 일찍 삭이 나오면 영하로 떨어지면 삭이 다 얼어버리기 때문에 미리 나온 삭이 얼어 죽어도 밑에서 또 새로 터져 올라오기 때문에 너무 다 얼었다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세히 보고 눈이 없는 것은 안 심는 게 낫겠지요. 삭이 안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쨌든 자를 때 자세히 보고 눈을 잘 분배를 해야 됩니다. 가뭄이 심한 경우에는 여기 비닐 안쪽에 점적호스를 하나 넣어 놓으면 나중에 아주 가물 때 점적호스로 안쪽에 물을 한번 주면 아주 잘 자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90일 후에 감자를 한번 캐 보겠습니다.
백경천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